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일 위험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는 파란색으로 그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십일월 이후부터 조짐을 한번 테스트를 할 겁니다. 십일월에 사서 사, 오월에 팔자라는 속설이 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여전히 고금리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건 동일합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하나씩 또 살펴볼게요. 위험의 변화는 없습니다. 이게 마지막 위험장이고 이거를 짧게는 육 개월이고요. 저는 육 개월 만에 끝났으면 좋겠어요. 근데 보통 그러진 않고요. 육 개월에서 짧으면 육 개월, 길면은 거의 뭐 이, 삼 년 갑니다. 이게. 그래서 이, 삼 년 가면 전, 전반적인 스트레스를 시장에서 같이 겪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에서 그 투자하기가 좀 힘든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떨어지고 등락폭이 있었던 그때보다 지금 시기가 제일 힘든 시기다라고 보시고, 그리고 잘못 투자하면은 타격도 좀 크게 받을 수 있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에 하락장이랑 비슷할 수도 있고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위험, 한계기업, 금융권 위험, 그 다음 리세션, 이게 그냥 한, 한 몸이에요. 지금 한 몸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의 일본, 우리나라랑 미국은 이제 한 번 정도 max고요. 제가 생각한 최대치보다 일 퍼센트나 더 높기 때문에 그 한국은 낮고 일 퍼센트 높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은 중국이 문제고요. 미국은, 미국도 문제긴 한데 그게 이제, 어, 장부상 반영되는 시점이 조금 delay가 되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용위험입니다. 씨디에스는 삼십일로 줄었는데 원달러환율로 올라가고 있어요. 줄었는데 오르고 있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있는 거고요. 이바, 이, 그 거의 뭐 우리나라 그거랑 비슷하죠. 지금 주가, 주가의 흐름이랑 비슷한데 이것도 지금 천사백 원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씨디에스가 전 글로벌 기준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 게 부정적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조금씩 통통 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한국은행입니다. 악성부채로 굳어지기 전에 한계기업 청산을 가감하겠다는데 이거는 쉽지가 않아요. 청산한다고 해서 이게 시장 경제에 바로 충격이 가는 건 아니고요. 뭐 부동산 부실도 청산하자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근데 그게 쉽나요? 그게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넘어가 버리면 안전하고 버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도와서는 거의 다 금리 인하입니다. 금리 인하가 됐을 때 인플레이션 다시 터지는 거고 그러면서 버티게 되는 건데, 어, 이게 한계기업 청산은 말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자연스럽게 도태되게, 그러니까 이거는 최저임금이라든지 어, 금리를 높임으로써 이제 기로에 선 기업들의 선택의 결과가 나오게 해야 돼요. 이거를 과감하게 막 많은 기업을 청산하는 거는 쉽지 않다. 그러면서 중견기업을 건드려 버리면 크게 위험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우리은행이 지금 기업 대출이 점유율 일 위라는 게 좀 썩 좋은 건 아닙니다. 네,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워크아웃 공백도 참 생긴다는 거, 기촉법이 일몰 우려가 있다는 거, 이 일 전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시장의 위험을 가중시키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지금 고금리 상황이죠. 그 다음에 제이금융권에 지금 이제 폭탄이 이제 들어가고 있다는 거, 수익성 방어와 건전성 관리가 힘들고, 그 다음에 저축은행도 비릭빈 부익부에서 총 일, 이 위가 총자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상업용 부동산과 은행 부실 내가는 위험 노출액 겉보기보다 뭐 그 생각보다 크, 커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내 증권사에서 이 부동산 exposure는 사십칠 점 육 조인데, 아, 이것도 결국에는 충격파로 볼 수 있죠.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실 감당 안 된다는 건 전액 손실로 그냥 부동산이 위험한 거는 그냥 전체가 다 날아가 버리는 수가 발생합니다. 경매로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거든요. 어, 레버리지 써서 수익 내겠다고 했지만 그 투자금의 절반만큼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뭐 팔억, 팔억 원짜리가 지금 뭐 반값이 딱 돼버리는데 이거의 부채 비율이 나는 오, 사억 이상, 사억 이상을 부채를 했으면 뭐예요? 내 건 빈 깡통이 돼버린 거죠. 그런 일들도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세션이고 경기 침체인데요. 어, 미국 증시는 이십오 퍼센트 하락 가능성. 그러면 내년에 이십오 퍼센트 충격적으로 내려갈까요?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서서히 내려갈 거는 거고, 지수가 이렇게 내려갈 거기 때문에 사실상 상당히 큰 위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 시그널로 나오고 있는 거고, 법디 피델리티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구 개월 앞으로 다가왔다라고 하는데 침체의 징조는 아직 그 실물 경기에는 덜 오고 있는데 주가의 선반영에서 지금 그런 모양이다라고 보시고요. 실업보험 청구가 감소를 해가지고 그나마 어떻게 금요일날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도 경기 침체 온다. 증시도 정체. 그리고 최근에 어, 중국이 애플 규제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거와 관련된 업종에 있는 사람들한테 충격파로 다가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쪽 업종에서 지피티로 계속 성장하는 업종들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혁신적으로 수익이 컸던 기업들이 리스크가 잡힐 때 그때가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밑에 있는 지수에서 여기 있는 것들 다 없어요. 앵커 그거 다 날아갔고요. 저축은 감소하고 부채는 부담으로 작용이 될 겁니다. 그 방향 가고, 고용은 지금 이제 늘 그 고용률이 이제 실업률이라고 하죠. 실업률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그 이제는 저축된 돈으로 그냥 가만히 있었다면 어, 취업장으로 이제 나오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은 실업률이 높아지겠죠. 그런 분들이 연결되고 그나마 이제 지피티 남은 것 같고요. 전기차는 이차 전지는 거의 충분히 쓴 것 같고 이거는 한 번의 시련을 겪고 이제 다시 상승하는 그 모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본의 금리 인상 상한 일 퍼센트인데 이거예요. 지속적 물가 상승 시 마이너스 금리 해제할 수 있는 걸 열 시, 그러니까 오늘 나온 거죠. 공, 이제 좀 부정적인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상존하고 있죠. 백칠십 엔으로 역사적 폭락. 근데 폭락 이후에 어떻게 해서요? 이게 기억나세요? 코로나 할 때 달러 그 오일이 마이너스 삼십 불 찍었어요. 지금 얼마예요? 팔십 불입니다. 근데 뭐 이 사이에 뭐 있었죠? 얘가 백오십 불까지 올라가요. 네, 일단은 글자가 이렇게 나가는데 원래 코로나 직전에 삼십 불이었고 이게 어, 지금 팔십 불로 지금 바뀌어 있는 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삼십이었고 이게 지금은 팔십 불 정도 되는데 백오십 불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일한 거예요. 이게 두 개가. 이게 만약에 백칠십 엔으로 간다면 이걸 그대로 놔둘 수가 없는 거고 그럼 결국엔 백십 엔까지 회복이 가능한 거고 이, 삼 년 걸린다는 거죠. 지금 저는 여기에다 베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타이밍 재기 힘드니까 나오기 힘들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요걸 온다는 보장도 없어요. 지금 이미 천사백, 아, 백사십오 엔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당히 어, 적지 않은 거예요. 해봤자 십 퍼센트 상승이고요. 떨어지면은 네, 장난 아닌 거죠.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낼 수 있다는 거 생각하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다 뭘로 가능하다고요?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해제하고 금리 인상을 시작하면 전 세계 글로벌이 아이엠에프 직전에 동남아부터 시작해서 몇 년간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콜록콜록 콜록콜록 그렇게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부동산 중국하고 미국입니다. 부동산 중국하고 미국인데 이거 디폴트 넘긴 것도 긍정적이긴 해요. 재정 건전성 똑같이 안 좋고 디폴트 모면에 안도랠리가 나왔었던 건데 그래도 결국에는 중국 부동산 부양 안 하면 살아나올 수 없어요. 근데 이게 곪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일경이라고 얼핏 들었어요. 지방 쪽에 있는 부채가. 그래서 버티면 이기는데 버티는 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여기 또 이제 이 일 전에는 미국 은행들이 부동산 파면의 고리, 그러니까 오래된 어, 구도심에 있는 부동산들이 지금 부실화되어 가는 거랑 비슷한 미국의 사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임대료 상승 둔화예요. 임대료라도 올랐으면 관계없는데 임대료가 상승 둔화하면 결국에는 고금리 상황에서 대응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이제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분기 연속 증가라고 한 거는 이것도 끌어당겨서 가계 순자산이 끌어올린 거고, 그 다음에 증권사 순이익은 칠십삼 퍼센트, 해외 부동산 대체 부실 우려가 확산된 게 이틀 전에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이게 반대로 셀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미국만 해도 만 육천만 채 비어있고 중국도 비어있죠. 어, 그런 것들이 상당히 위험한 내용으로 가고 있고 우리나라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지금 혁신도시에 많은 상권들이 비어있고 어, 택지들도 비어있다는 거, 그거 자체가 한순을 지나가야 돼요. 그리고 이거가 안 채워지더라도 새로운 부지를 또 개발을 하는 건 해야 합니다. 그런 두 가지 역할을 했는데 개발할 때 개발할 수 있는 근거들은 만들어 놓지 않으면 결국엔 부동산은 휘청휘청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서 시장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짧게는 올 하반기니까 이제 구월이죠. 삼 개월 남았, 사 개월 남았고요. 그 다음에 길게는 한 이 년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 언제나 국가는 자기가 독박 쓰기 싫어하기 때문에 특히 정치 세력권은 어, 지금부터 최대한 버티려고 할 거고요. 내년 선거까지는 버티다가 꽝 터질 수 있고 선거 직전에 터질 수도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생각하시고 어, 뭐 비슷한 얘기지만 그 주 단위로 바뀌는 뉴스들을 다시 공유해주기 때문에 다음 주에 예측이 어떻게 나가기보다는 큰 흐름만 이해하시면서 어, 종목 투자하는 방식은 중장기 투자 방식이 지금 재미없는 거 맞아요. 근데 개별 종목에서 열 개 중에 한두 개만 수익이 나는 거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대응하시고 현금 확보 해놨던 거는 어, 일부 물려있는 종목들 중에 탈출이 가능한 종목들로 나눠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투자를 저는 십일월, 시월 말 십일월쯤에 시작을 할 겁니다. 그때 새로운 종목들 발굴을 시작할 거니까 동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